저는 그 2년 반 동안 중위로 근무하고 이제 전역을 했고, 실수령 당시로는 220만 원 정도, 연봉으로 치면 아마 한 3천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사실은 돈이었어요. 네.
네.
돈이긴 한데 제가 전공을 식품 쪽을 했었는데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식품 쪽이 연봉이 굉장히 좀 짭니다. 그래서 저는 그때 한 4천만 넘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좀 지원을 했었고, 결과적으로는 딱 그 정도 급여를 받아가지고 첫 번째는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. 급여도 만족하고 주변 동료들도 좋고 다 좋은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주말에 이 돈으로 근데 내가 집 한번 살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너무 현실적이다. 네.
그때부터 이제 뭐 내가 월급 그때 첫 번째 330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. 10년을 쭉 했는데 이게 지금 지방이라도 5억 10억이 됐는데 못 사는 거죠. 그때 딱 생각이 들었어요. 와, 이거 뭐 됐다. 이건 현실이다.
네.
그래서 그때부터 뭘 공부해야 될까 생각을 하던 찰나에 저희 그 만년 과장님이 계신데 푸근하게 다니시는 분 계셨어요.
네.
근데 저는 항상 보면서 저분은 왜 저렇게 다닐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부동산으로 굉장히 좀 승승장구하고 계셨던 분인 거죠. 그래서 그런 분이 항상 회사에서 뭔가 떳떳하고 본인의 할 말을 하고 또 이렇게 자신 있게 다니는 모습이 결국 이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뭐 직장 생활 중에 현타는 많겠죠. 영업사원들을 대상으로 프로모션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영업사원, 뭐 우수사원, 뭐 최우수사원 이런 걸 나눠가지고 포상을 했었어요. 그걸 하기 위해서 퇴근하고도 저희가 있었던 업종은 축산업이다 보니까 저녁에 식당들도 많이 좀 찾아다니고 거래처 사장님들 식사도 하고 시간을 평일 주말 많이 썼는데 혼을 갈았죠.
거의 갈아 넣었던 거죠.
예. 인센티브가 분기 단위로 이제 제가 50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 금액을 딱 받고 느낀 게 내가 지금 정성을 다 쏟았는데 적은 돈은 아니지만 과연 내가 이거 시간 대비 가치가 맞나 하는 생각이 좀 들면서 그때 조금 현타를 느꼈던 것 같아요.
그런 말이 있잖아요. 직장인한테 최고의 보상은 승진과 성과급이다. 근데 매일마다 그렇게 퇴근하고 갈아 넣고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50만 원을 받았을 때 내 삶은 이 50만 원으로 변하지 않는다라는 걸 그때 좀 아시면서 부업을 시작하게 되셨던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 부동산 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뭐 스물 후반이 돈이 뭐가 있겠어요. 그래서 부동산은 어렵고 일단 그때 주식 공부해보자.
지금 당장은 어렵다.
그렇죠. 네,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주식을 해보자 했었는데 마침 그때가 코로나였던 2월이었어요. 운 좋은 계기로 그렇게 또 진입해가지고 또 열심히 처음에 주식을 공부했었습니다.
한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고 난리 났었잖아요.
그렇죠. 주식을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. 전업 투자자한테 따로 배워가지고 뭐 트레이딩도 해보고 미국장도 공부를 해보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연찮게 같이 회사 다니던 선임이 유튜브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걸 공부한 걸 바탕으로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해봤어요.
내가 주식을 어차피 투자하기 위해서 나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공부한 걸 그냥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자.
네.
결과는 어땠나요?
두 달 차에 구독자가 너무 안 올라가지고 여기 원형 탈모가 <laughs> 먹게 됐었어요. <laughs> 그때 거래처 사장님께서 과장님 뒤통수에 빵꾸 났어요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거울 딱 봤더니 진짜 이만한 빵꾸 있는 거예요. 그래서
회사 일 때문에 빵꾸 난 것도 아니고 유튜브 때문에 빵꾸가 나.
네.
<laughs>
근데 회사분들은 야, 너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 아니야 하는데 차마 그것 때문에 말할 수가 없죠.
그죠, 그죠, 그죠.
아마 지금 이거 보시면은 네, 그럴 거 아실 것 같은데. <laughs>
빵꾸가 메꿔질 때쯤에 어느 정도 유튜브가 결과가 나왔나요?
근데 4달쯤 지났을 때 구독자도 한 4, 5천 명까지 됐었고 얼굴 없는 유튜버였었는데 국내에서 그 경제 쪽으로 MCN 회사 중에 좀 가장 큰 곳에서 연락이 왔었어요. 성과라면 성과였던 것 같아요.
근데 저도 메타인지가 돼 있다 보니까 아, 이거 지금 내 짬바에서 아직 뭐 할 게 도저히 아니다. 저는 뭐 내세울 레퍼런스도 없고 뭐 전문적인 지식도 없고, 그래서 한 6개월쯤 됐을 때 현실적으로 이건 내가 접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우상향 곡선을 타고 있는데 여기서는 내 장기성이 안 보인다라는 생각 때문에 접으신 거예요?
네. 유튜브가 본인 PR하기엔 좋은데 제가 PR하기엔 제 그 근본이 되게 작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근본을 좀 더 키워놓고 공부를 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다시 돌아오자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진짜 전문적인 주식 트레이더나 아니면 전문가가 될 거라는 비전이 있었으면은 내가 계속해서 공부하면서 했을 텐데, 내 목표는 그런 방향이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공부한 거를 공유해보자라는 그 정도였기 때문에.
이 주식에 대해서 저도 좀 이제 새가슴이다 보니까 이 오르락내리락 할 때 솔직히 뭐 안 떨릴 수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내가 업으로 남들한테 좀 떳떳하게 얼굴 내놓고 하기에는 솔직히 좀 아직은 좀 내 수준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. 항상 그 좀 미련이 남더라고요.
그쵸.
아, 더 하면 될 것 같은데, 더 하면 될 것 같은데. 그러다 딱 놓아버리니까 그때 든 생각이 아, 오케이. 요거 가지고 경험치로 쌓고 또 뭐 하나 또 해보자. 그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회사 생활 계속 하는 게 맞나? 라는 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혹시 어떤 것 때문에요?
보통 다 신입사원 때 어떠세요? 엄청 좀 열심히 막 퇴근도 늦게 하고.
퇴사뽕이 아니죠. <laughs> 회사뽕이 올라가지고
회사뽕. 네. 엄청 회사뽕 받아가지고 평일 주말 반납 없이 엄청 열심히 하는데 한 1, 2년 지나버리니까 어느 순간 제 그 모습이 사라져 있더라고요.
매너리즘이 오는 거죠.
예. 그때 든 생각은 아, 나 회사 처음에 취업할 때는 시즌 또 힘드니까 나만 붙여주면은 솔직히 어디 가도 진짜 뭐 다 열심히 하겠다, 잘하겠다, 성과 내겠다 생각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돌아보니 나 남들보다 그냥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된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때부터 근무도 약간 어찌 보면 태도적으로서 좀 태만도 하게 되고 열심히 안 하는 모습 보면서 아, 이거 이러다가 나 좀 사회에서 좀 이제 도태되겠다, 능력이 많이 좀 떨어지고 그렇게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최근에 좀 부업으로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부업에 좀 도전을 했었습니다.
도태되겠다.
제가 여기 도전했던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. 투자를 할 때는 아무래도 또 제가 많이 잃기도 했었고 벌기도 해봤는데 항상 잃을 수 있다는 그 불안감이, 난 고정급여는 정해져 있는데 이것보다 더 잃으면 어떡하지? 좀 이런 것 때문에 불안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보단 좀 안정적인 거. 유튜브 같은 경우는 제가 6개월에서 1년 정도 바짝 집중을 해봤는데 일주일에 제가 갈아넣은 시간이 한 3, 40시간 됐던 것 같아요.
일주일에 퇴근한 다음에.
그쵸. 어떤 때는 주말에 사람 한 명도 못 만나고 아침 8시부터 새벽 1시까지 이틀 보낸 적도 있었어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쭉 6달 동안 구독자 5,000명을 만들어 봤는데, 그러고 나니까 저한테 이제 실질적인 뭐 애드센스라든지 어떻게 수익으로 바로 이어지는 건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아마 시급으로 치면은 한 200원 정도 되지 않을까. 네. 200원 정도? 네.
네.
그러던 찰나에 오늘 올리면 내일 팔렸을 때 이거 돈이 된다 라고 이제 구매대행 그 후킹 광고를 본 거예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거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했던 것 같아요.
그런데 솔직하게 우리가 구매 대행에서 많은 광고를 보고 그렇게 시작을 하잖아요. 아마도 열에 9분 정도는 내가 원하는 결과를 못 얻었을 거란 말이에요.
저도 그 말 듣고 시작했어요. 듣고 시작했는데 한편으로는 주식으로도 뭐 조그마한 성과는 내보고 유튜브도 조그마한 성과는 내보니까 혹시 나라고 안 되겠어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 호기롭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쉽지 않았죠. 제가 8월 달에 시작했는데 그때 여름 휴가를 반납하고 여름 휴가 기간 내내 이걸 했던 것 같아요.
구매 대행을.
네, 보통은 평일 5일 동안 저녁에 퇴근하면은 저녁 8시쯤부터 계속 이제 뭐 팔지 소싱하는 거 하고 또 업로드도 해보고 토요일 하루만 12시간, 일요일 하루만 또 12시간, 어떤 날은 아침에 해 뜰 때 카페로 출근해가지고 카페에서 점심 저녁 다 먹고 퇴근할 때도 굉장히 많아요. 매출이 잘 안 오르는 거예요. 아무리 굴려봐도 안 나오는 거예요. 방향이 굉장히 여러 갈래잖아요. 뭐 대구에서 부산을 갈 때도 기차로 가든 비행기로 가든 걸어가든 방법이 많은데 그것처럼 이 구매대행 사업도 갈래가 여러 가지예요, 방법이. 근데 그 중에 저는 어떤 방법이 저한테 맞는지도 모르고 어떤 방법이 효율적인지도 모르다 보니까 주먹구구식으로 막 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4달 동안 했더니 뭐 진도 빠지고 재미도 없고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상하다. 3달에서 한 4달 정도 하면은 분명히 뭐가 나올 때가 됐는데 생각이 들었었어요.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주식을 할 때도 유튜브를 할 때도 제가 학원을 다닐 때 이제 최소 3달은 노력하신 분들은 그래도 성과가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3, 4달 동안 아무리 갈아 넣어도 제가 생각한 그 속의 성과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. 그때 아, 이거 뭔가 좀 잘못됐다.
내가 방법이 잘못됐구나.
그쵸. 퇴사하기 전에 이미 한 200이 벌렸는데 저도 그 200을 벌기까지가 쉽진 않았지만 퇴사를 하고 이것만 좀 온전히 해본다면 어떨까? 좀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러고 제가 또 직무가 영업이었는데 만나는 사장님, 대표님들 만나보면은 항상 뭐 수동아 퇴사하고 네 일 해야 된다 이 말을 항상 하시는데 거기에 플러스로 어깨너머로 딱 보니까 저 사장님 나보다 일하는 시간 적은데 돈 많이 버시네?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때 한편으로 근무하는 노동시간만이 답은 아니다라는 생각도 들고 항상 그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어른들 말씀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때 뭐 이런저런 좀 퇴사 욕구도 올라오고 해가지고 좀 결정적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. 이걸로 전업으로 뛰어들긴 힘드니까 이 방향을 뭔가 좀 바로잡기 위해 가지고 저는 제대로 시간을 많이 썼으니까 이번엔 남의 노하우를 좀 뽑아보고 보자 하는 생각으로 뭐 이것저것 좀 강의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주식에도 한 500, 유튜브도 한 500 썼었는데 구매 대행에 한 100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
우리 직장인 월급이 한 달에 <laughs> 대기업을 다닌다고 해도 한 330, 350선이잖아요, 사실.
네. 네.
문과 대기업은 특히 더 그렇잖아요.
네.
근데 이런 부업 쪽에만 한 2천만 원을 쓰셨다는 건데.
효과가 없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인 것 같아요. 유튜브에도 무료 정보는 많지만 확실히 유료는 유료인 이유가 있다라고 좀 느꼈어요. 그래서 일단 유튜브에 검색했을 때 나오는 유명한 분들 거를 진짜 다 들어봤어요. 다 들어봤더니 그분들의 공통점이 좀 보이더라고요. 그때 이제 한번 깨쳤던 것 같아요. 아, 이게 이 맥락은 이거구나 하고 느꼈던 시점이 한 3월쯤이었는데 2달 동안 경험치를 확 키웠던 것 같아요.